안녕하세요. 아동학대 예방교육 강사 김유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동학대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매년 사건이 늘어나고 있는 아동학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는데요. 이천십구 년 통계자료를 통해서 본 아동학대 사건을 살펴보면 매년 증가하고 있는 추세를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도 이만 사천육백육 건의 건수였다면 이천십구 년에는 삼만 칠십 건수였습니다. 학대로 인하여 사망한 아동들은 이천십팔 년도에는 스물여덟 명이었다면 이천십구 년에는 사십삼 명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이렇듯 아동학대 발생이 줄어들지 않고 계속 증가하는 이유는 폭력이 발생했을 때 주위의 도움을 요청할 수가 있는 아, 유아의 발달 상태가 안 되거나 혹은 주변인들이 신고를 망설이거나 신고를 했을 때 가정의 문제로 인해 다시 아이들을 가정으로 돌려보내고 사건을 종료 접수되어 아이들은 다시 폭력 속인 가정으로 돌려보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최근 뉴스에 보면 우리는 흔하지 않게 아동학대 사건들을 자주 접할 수 있을 겁니다. 가정에서의 학대, 보육시설에서의 학대, 그 밖의 학대 등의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이유로 학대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학, 아동학대 사건들에 대해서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경남 창녕에서 계부의 학대와 감금을 견디다 못해 사 층 높이의 옥상 지붕을 통해 탈출한 아홉 살 소녀 A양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겁니다. 도대체 이 작고 꽉 마른 A양에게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이 어린아이는 왜 사 층 옥상 지붕을 통해 위험한 행동을 했었을까요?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A양은 친모와 계부로부터 학대를 당하기 시작했습니다. 학대의 내용은 정말 끔찍했는데요. A양을 발견할 당시 머리는 찢어져 있었고 온몸은 멍투성이로 되어 있었습니다. A양의 친모는 쇠사슬로 A양을 묶거나 불에 달궈진 쇠젓가락을 이용해 신체 일부분을 학대하였습니다. 이 사건으로 친모는 징역 삼 년, 의붓 아버지는 징역 육 년의 형벌을 받았는데요. 친모는 형벌을 낮추기 위해 과거 조현병, 피해망상 등 진단을 받았지만 지난해 막내 아들 출산 이후 정신과 치료를 받지 못했다는 이유로 심신미약이 인정되어 감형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천안계모 캐리어 가방 아동학대 사망사건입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일일에 일어난 아동학대 사건인데요. 일 일 오후 일곱 시 이십오 분 충청남도 천안시 서북구 백석동의 한 아파트에서 아홉 살 아이가 일곱 시간 이상 가방에서 갇혀서 의식을 잃었습니다. 이후 병원으로 이송되었으나 유월 삼일 오후 여섯 시경 의식을 회복하지 못하고 결국 하늘나라로 떠나고 말았습니다. 사망한 A군은 사망의 원인을 살펴보면 사건 당일 A군은 게임기를 고장내고도 고장내지 않았다고 거짓말을 했다는 이유로 훈육 차원에서 여행용 캐리어 속에 넣고 물을 주지 않은 채 일곱 시간이나 가두었다고 계모는 진술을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었습니다. A군을 가방에 넣어둔 채 세 시간이나 밖에 외출을 하고 다녀오기도 하였다고 진술을 했습니다. 그리고 A군은 캐리어 가방 속에 소변을 놓자 계모는 더 작은 캐리어 가방에 A군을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결국 A군을 질식하여 심정지 상태가 왔으며 그때서야 계모는 신고를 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A군의 아버지 또한 학대 사실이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A군의 사망 한 달 전 울음소리에 이웃 사람들은 A군의 가정에 가정폭력이 의심된다며 신고를 한 적이 있습니다. 병원의 입원 기록에 따르면 당시 A군은 온몸에 오래된 멍자국과 담뱃불 자국이 있었습니다. 머리 부분에도 이 점 오 센티미터가량 찢어진 자국이 있었습니다. 이때 경찰은 병원으로부터 가정폭력이 의심된다는 정황을 듣고 A군의 부친과 계모를 조사했지만 결국 A군의 사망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이렇듯 아동학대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 이천 년 아동복지법을 개정하였습니다. 다들 기억하시고 있는 두 사건을 계기로 아동복지법이 개정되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 사건을 잠시 이야기하자면 천구백구십팔 년 영훈이 남매 아동학대 사건입니다. 친부와 계보의 구타와 학대에 의해 누나는 굶어 죽여 집 앞마당에 묻고 동생은 뼈만 앙상하게 남은 채로 발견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그 당시 사회적에 많은 충격을 주었지만 그로 인해서 아동학대의 정의, 차별 근거, 처벌 근거, 관련 기관에 대한 법적 근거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앞에서 보신 영훈이 남매의 사례와 경남 창녕 A양의 사건 등 왜 이런 사건들이 발생했을까요? 아직도 끊이지 않는 아동학대 사건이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왜 매년 점점 더 잔혹한 사건들로 우리를 충격 속에 빠지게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렇듯 보호자로부터 보호를 받아야 하는 아이들이 보호자에게 더 끔찍한 학대를 양육이라는 이름으로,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학대를 당하고 있는데요. 이 학대를 없애기 위해 이천십사 년 아동학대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정이 실시하였습니다. 아동은 만 십팔 세 미만의 사람을 아동이라고 합니다. 아동학대는 아동복지법 제삼 조 칠 항에 의해 보호자를 포함한 성인이 아동의 건강 또는 복지를 책임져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신체적, 정신적, 성적 폭력이나 가혹행위를 하는 것들, 아동의 보호조차 하지 않고 아동을 유기하거나 방임을 했을 때 우리는 아동학대라고 정의짓습니다. 아동학대 범죄란 아동학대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이 조 사 항에 의해 보호자에 의한 아동학대를 말하고 있습니다. 아동에게 상해를 입히거나 학대, 유기, 폭행, 체포, 강간 또는 강요를 하거나 재물 등을 어, 빼앗았을 경우에 형법상 우리는 범죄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또 신체, 정서적 또는 성적 방임을 했을 경우에도 우리는 복지법상 범죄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동의 학대 치사, 중상해를 입거나 상습적으로 아동에게 학대를 했을 경우에도 아동학대 처벌법에 규정되어 아동학대 범죄로 근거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동학대 유형을 지금부터 살펴볼 건데요. 아동학대 유형에는 신체적인 학대가 있습니다. 심한 매질이나 주먹질, 입을 벌려 억지로 넣거나 불 또는 뜨거운 물로 화상을 입히는 등의 행동을 하셨을 경우에도 우리는 아동의 신체적인 학대를 하신 겁니다. 정서적인 학대는 아동에게 욕설 또는 의도적인 따돌림, 모욕, 비웃음, 적절하지 않는 비난, 그다음에 위협, 극도의 무관심, 가정의 폭력, 성폭력 등을 목격하는 아동의 심리, 정서적인 폭력을 가하는 등 언어, 가하는 언어 등 정서적인 학대가 아동의 유형에 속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성학대가 있습니다. 성인의 만족을 위해 아동의 신체에 접촉하는 부적절한 행동을 포함하여 강요에 의한 강간, 성추행, 성희롱, 그리고 성기를 노출, 그다음에 음란물을 행위하거나 음란물을 보여주는 등 이런 것들은 성학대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또한 방임이 있는데요. 보호자가 아동을 보호하지 않는 행위, 적절한 교육을 제공하지 않거나 아픈 곳을 치료해주지 않거나 교육을 받을 권리를 제공해주지 않는 행위 등은 아동의 인권을 보호해주지 않고 방임하는 행동입니다.
아동학대 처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 신체적인 학대입니다. 아동에게 행하는 신체적인 폭력 또는 가혹행위는 신체적인 학대 처벌에 행하게 됩니다. 아동복지법상 오 년 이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고요. 처벌법상 상해, 폭행, 특수폭행, 폭행치사 등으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특히 아동학대 치사시 무기징역 및 오 년 이하의 징역을 처하게 됩니다. 두 번째, 정서적인 학대 처벌인데요. 아동에게 행하는 언어적인 폭력, 정서적인 위협, 강급이나 억제, 기타 가학적인 행위도 처벌하게 됩니다. 아동복지법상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처합니다. 처벌법상 체포, 중체포, 특수체포, 체포 감금치사, 협박, 특수여파 등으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성학대 처벌입니다. 아동을 대상으로 하는 모든 성행위를 성학대 처벌로 처하고 있습니다. 아동복지법상 아동에게 성적 수치심을 수하는 성희롱, 성폭행 등의 학대 행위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처벌법상 강간, 유사강간, 강제추행, 준강간, 미성년자 약취, 유인추행 등의 목적의 약취, 유인, 인신매매 등으로 처리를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방임, 유기에 대한 처벌입니다. 첫 번째, 물리적인 방임에 대한 처벌입니다. 기본적인 의식주를 제공하지 않는 행위, 상해와 위험으로부터 아동을 보호하지 않는 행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교육적인 방임입니다. 보호자가 아동을 학교에 보내지 않거나 아동의 무단 결석을 허용하는 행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의료적인 방임입니다. 아동에게 필요한 의료적인 처치를 하지 않는 행위 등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처벌을 받고 있는데요. 이러한 방임을 했을 경우에는 아동복지법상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의 벌금을 처벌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유기입니다. 유기는 아동을 보호하지 않고 버리는 행위, 아동을 병원에 입원시키고 사라지는 경우를 말하고 있는데요. 이것 또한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고 있습니다. 처벌법상 방임과 유기는 유기, 영아 유기, 학대, 아동 혹사, 유기치사 등으로 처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동학대 후유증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요. 신체적인 학대의 후유증에 대해서는 네 가지의 모습들을 잘 살펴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 타인을 신뢰하지 못하고 버려질 것에 대해 불안해하거나 타인과의 관계에 긴장이나 공격성을 보이는 아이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인기 자아개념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자신의 자녀를 학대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아동학대를 당한 아이들은 자신들이 나중에 성인으로 성장해서 자신의 자녀를 학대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잘 살펴봐 주셔야 되는 거고요. 성인기의 분노와 공격성, 수면장애, 약물 중독, 자살 충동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정서적인 학대 후유증인데요. 유아기의 정서적인 학대는 매우 치명적인 후유증을 겪게 됩니다. 낮은 자아 존중감, 의존성, 우울증, 도벽, 거짓말, 낮은 학업 성취, 타인에 대한 공격성 등과 같은 문제 행동과의 관계가 입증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가정폭력, 성인기, 정신건강 문제, 약물 중독 등이 가정에서 번번이 나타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학대 후유증입니다. 신체적인 상해 이외에 자해, 우울증, 자아존중감, 상실, 성충동 조절 문제 등의 심각한 정신적 후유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동의 나이, 지속기간, 학대 수준, 고의성, 위험이나 강압의 정도 등에 따라 성학대 후유증의 심각성이 좌우됩니다. 방임의 후유증입니다. 수동적이며 사회적으로 위축된 모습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방임이 지속되면 사회적 기능, 대인관계, 학업 성취 등의 심각한 손상을 초래하고 영아기에 주 양육자와 안정적인 애착관계를 형성하지 못하면 이후에 발달상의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저학년기의 학습 준비도가 떨어질 위험성이 있고요. 고학년기에는 심각한 학습장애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